자, 로그 두 번째 시간이다. 간단한 샘플만 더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로그 성질 가지고 좀 정리해 줄 테니까 잘 듣도록 해라. 어, 혹시나 해서 내가 하는 말인데, 아까 여기서, 응? 요 부분 있잖아. 이걸 다 계산하고 하지 말고 소인수분해야 돼. 이십사는 얼만데? 육 곱하기 사잖아, 맞지? 삼은, 어, 얼마지 이게? 삼의 제곱이잖아, 맞지? 어차피. 그러면 다 소인수분을 다시 다 정리해 볼게, 내가. 이 곱하기 삼이고, 곱하기 이의 제곱이고, 곱하기 삼의 제곱이야, 이렇게, 맞지? 그러면 얘는 이의 몇 승, 삼 승, 곱하기 삼의 삼 승 아이가 결국에는 육의 삼 승이 되겠네. 아, 따라서 이건 로그 육의 육의 삼 승이네. 그럼 삼 앞으로 넘어가니까 얼마? 삼이 되더라, 이 말이지. 이런 식으로 계산이 가능한 거야. 오케이? 자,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 특이한 게 한 게 있다. 봐봐. 여기 봐봐. 이게 이상한 게 아니라, 요게 뭐냐면 진수야, 진수. 진수고, 요 밑수가 이가 똑같잖아, 맞지? 그러면 합체가 된다는 거. 합체가 될 수 있다는 거 좀 생각해 주면 돼. 합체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로그 해가지고 이 적고, 요거 로그 이에 삼 적고, 맞지? 자, 곱하기 또 로그 얼마? 삼에 사 이렇게 적어주면 되더라, 이 말이지. 오케이? 근데 어, 여기서 삼, 삼 날라가잖아, 맞지? 이 합체시켜도 돼. 그럼 어떻게 되는데? 아니면 이거 이의 제곱으로 바꿀까? 하고 이의 제곱은 이는 앞으로 넘길 수 있잖아, 맞지? 요 앞으로 넘겨보자, 요 앞으로. 그럼 결국 로그 이의 이가 되겠네, 맞지? 왜냐면 요거 이 날라가잖아, 그렇게 돼버리면. 그럼 결국 일이 될 것이고. 요렇게 된다는 거 좀 생각해 주면 돼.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또 간단한 샘플 몇 가지 좀 더 풀어보도록 할게. 자주 등장하는 문제들을 이야기할게. 어, 여기 봐봐. 요 문제 보면은 로그 이가 A고 로그 십이, 십의 삼이 B라 했어. 다음 A, B를 구해라 돼 있어. 어? 밑수가 뭐로? 십으로 가라는 소리야. 그럼 밑수 십으로 하면 되잖아. 맞지? 어떻게? 분수 찍 해서 네 마음대로 밑수. 로그 십의 이. 맞지? 로그 십의 얼마? 삼이라고 해주면은 결국 요 값은 이게 A고 이게 B라고 돼 있네. 맞지? 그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참고로 있잖아. 니네가 반드시 또 기억해야 되는 게 있어. 뭐냐면은 내가 설명 안 한 것 같은데, 자, 로그 오 있잖아. 오. 십의 오. 얘네들은 쓸 일이 없어. 로그 십의 오는 쓸 일이 없다. 이거는 무조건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바꿔서 문제를, 문제를 푼다, 보통. 됐어? 왜 그러냐면은, 야, 오라는 것은 뭔데? 이분의 십이잖아, 맞지? 이분의 십. 그러면 나누기니까 빼기로 바꿀 수 있지. 빼기로 어떻게 해? 로그 십에 십 빼기 로그 십에 오 이렇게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맞지? 근데 이 값 얼만다? 일이잖아. 그래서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보통 바꿔서 풀더라 이 말이지. 오케이? 자, 로그 오는 별로 쓸 일이 없다. 밑수가 십인데 로그 오는 별로 쓸 일이 없다. 항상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바꾼다는 것을 생각해줘라. 그럼 그 관련된 비슷한 문제를 여기 딱 보니까 있을 거 아니야? 딱 보니까. 맞지? 자, 요거 봐봐. 요거 어떻게 해야 돼? 밑수를 일단 뭐로 바꿔야 돼? 십으로 바꿔야지, 맞지? 밑수를 십으로 바꿔주면은 찍 해가지고 로그 십의 육이고, 맞지? 그다음 로그 십의 얼마?
오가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육은 이 곱하기 삼 아닌가, 맞지? 그럼 이거는 뭐다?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이렇게 해주고, 이거는 일 마이너스 로그 이로 바꾸랬잖아요. 이거 맞지? 그럼 아까 우리 문제에서 이 로그 이가 아까 a랬거든? 이거 a고 로그 b는 아 삼은 b라고 했고, 맞지? 그 다음에 이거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비로 금방 표현할 수 있더라는 거지. 됐죠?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면 돼. 됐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음, 뭐로 해볼까? 자, 다른 이제 샘플들은 내가 풀어보도록 하고, 다른 샘플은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보니까 다음 식을 간단하게 하라. 아, 너무 쉬운 거 아이가? 이 글자 너무 작다. 잘 안 보인다, 맞지? 요게 사고, 요게 삼이거든? 그러면 어차피 앞으로 넘어가니까 삼분의 사 되네, 맞지? 로그 오에 오가 되는데, 오에 오는 어차피 일이기 때문에 정답은 삼분의 사가 되겠다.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자, 그렇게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정말 작은데 잘 안 보이는데 이 사하고 삼 자리 바꿀 수 있겠지, 맞지? 그럼 사에 로그 삼이 삼이 되거든? 어차피 결과는 사가 되더라, 이 말이지. 됐어? 자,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네가 또 좀 해보도록 하고, 또 다른 샘플 한번 보자. 또 다른 샘플. 어, 여기 있네. 어, 여기 잠깐 보면은 이 간단한 샘플 한번 볼게. 항상 로그를 합체시킬 때는 뭐 해라? 밑수를 쳐다봐라. 근데 이 밑수가 이고 이건 밑수가 사잖아, 지금, 맞지? 그럼 바꿔야지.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어, 다 되네. 로그 이의 제곱이고 이건 삼의 제곱 아닌가, 맞지? 뭐랬어요? 지우라고 바로. 그게 제일 편해. 그럼 로그 이의 삼이고 이건 로그 이의 오가 되기 때문에 로그 이의 십오가 되겠네. 곱해주면 맞지? 그치 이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어, 나머지는 그냥 풀어보면.